첫 판은 가볍게 마법사로 몸을 좀 풀어볼까요?
The evil gods!
일단 우리 삼 번 픽이 ban을 안 했어요?
Sir, what's your command?
아니다, 사 번, 삼, 사 번 둘 다 안 했구나. 이게 무슨 이, 이게 무슨 이게 또. 근데 이게 ban pick이라는 게 약간 멍 때리다 보면 놓칠 때가 있어서 저도 그렇기 때문에.
Please pick
Hello, my friend.
아, hello my friend. Hello my friend 어디 가려고요? 아, 잠깐. 제가 봤을 때 hello my friend가 분명히 그 레슬리 따라갈 거고요. 그러면 할 게 없네? 시참, 예, 항상 봤죠? 네. 아마 저랑 하시면 후회할 일밖에 없을 겁니다. 답은 진짜 레알 존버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사비 존버. 자, 이거 분명히 Hello my friend가
Till the enemy reaches the battlefield. Smash them!
어? Hello my friend가 경험치 라인 가네?
All troops deployed.
아니야. 아틀라스가 가죠?
The show begins.
시작부터 그거 카정? 진짜? 아닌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Will atone for what they
아무리 네가 세다지만 아니야.
or another.
아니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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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진짜 아닌 것 같아. 어, 야, 왜 그래? 되는 거야 이거? 되네? 가, 빨리 와줄 걸 되게 미안하다. 예측샷? Nice. 알로시 자신감 있었네요?
Light forever shines upon my cloak.
아, minion 민속도 보소.
One day, you'll stop searching for someone to blame.
야, 이거 제가 봤을 땐 글루가 제일 고생하는 것 같아요.
Mystic magic. Funny how they label things they don't understand.
자, 왼쪽에 고센 왔어요. 고센이 왔어요. 오, 조이드도 왔어요.
Crumble into dust!
세이버까지 왔어요. 에스터스요? 에스터스는 당연히. 자, 신기 먹으러 갔을 겁니다. 집에 갔다 올게요, 그냥. 여기서 신기한테 신기에게, 아,
Enemy has slain the turtle.
정글러, 정글 하시는 분은 아닌 것 같아요. 이거는 존버 외에는 답이 없습니다. 제가 봤을 때 확실히. 왼쪽 세이버 조심합시다. 안 보일 때 조심.
Me ten years to see the truth.
하나, 둘, 여기?
Come but.
아, 갱을 가긴 가야 될 것 같고 이거.
No disguise can fool my eyes.
어, hello my friend 죽었고 이거. 어, 가지 말아야지. 자, 아틀라스 타워 열심히 밀고 있어요. 골드이드 꽤 많이 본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여기? 빠샤! 나는 갱 못 갑니다. 진짜. 그냥 가만히 클 거예요.
Heretics. Now, light forever shines upon my cloak. Combust. Not even close.
어우, 이건. 아니, 이거 전 사비에르를 한번 견뎌볼 거예요. 사비에르는 존버니까요.
Eyes. Except that one time.
아, 근데 고생 너무 키워주는 것 같은데?
Combust.
아, 저게 또 안 죽네? 오케이. 자, 저도 술이 세지 않아서요. 술 좋아하지도 않고, 뭐, 요즘 술 마신 지도 몇 년 됐고, 아, 이게 번지 떴으면 이기는 건데. 안전하게 집에 갔다 올게요. 아니, 세이버가 다 보이게 돌아왔는데 무슨 반응이 지려요. <laughs> 왼쪽에서 나 여기 있습니다라고 다 말하고 돌아왔는데 지금 캡처보드 꼈더니 또 이게 드래그가 잘 안 되네 또. 아, 이게 부시 확인해준 사람이 없, 없기 때문에 당연한 결과라서 던지는 게 아니고 저 친구는 저기 진짜 최선을 다하는 건데
One day, you'll stop searching for someone to blame.
잘 몰라서 그런 건데 답답은 하지만. 자, 신기 먹고 쓸 겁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한번 하나 둘, 아, 안 먹고 있구나.
Forever shines upon my cloak.
아, 패배를 인정을 안 하는 게 아니라 이런 분들은 지고 있는지 잘 몰라요. 제가 봤을 때 지나 이기나 그런 걸 잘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해줘도 골드 차이가 이렇게 난다고 말을 해줘도 잘 모르시는 것 같더라고요.
No combust.
우리가 지는 건가? 왜 서렌하지? 뭐 대충 이런 거? 막타가 안 들어갔네?
Thank you다 키미야. 그러니까 골드 차이라 하면 안 볼 거예요 아마도.
Team destroyed a turret. Our turret is under attack.
에스토스 무슨 템 가는지 모르겠네. 일단 통실은 가, 아 저기 영목은 갔는데.
One day, you'll
아니 이거 nice. 이게 바로 꽁kill. 아무 생각 없이 쐈는데 맞았어요.
It took me ten years to see the truth.
나가 진출하지 말자 얘들아.
We're behind in gold.
돈 차이 보여줬지? 야, minion 나 먹게 그냥 두면 안 되겠니? 사비에르가 크는 게 유일한 길인데?
They will atone for what they did, one way or another.
아니야 가지마. 야, 에스토스 이코가 야 천둥벨트야 뭐야 이거.
Ravens. Hmm.
천둥벨트 왜 갔지?
Obnoxious.
mana가 부족해서 가신 건가?
Come.
어화둥둥 내 사랑? 우와! 야 시시기 두 개 뺐어. <laughs> 조에드궁이랑 세이버궁 다 뺐어요. 궁?
The enchantments are beckoning.
고샘만 조심하면 되겠죠 이거?
Higher-ups.
아이고 알롯을 죽여버렸네?
Bunch of hypocrites.
빼자야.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어 그거. 알로 버텨봐 알로사.
Tough enemies I don't fear. Dumb allies.
여기까지 왔는데 뭘 항복을 해.
Ally has been slain. Mega kill!
아유 top 쪽에 minion 너무 많이 쌓였는데요? 세이, 세이버 여기 있을 것 같은데?
Heretics. How daring of them to utter that word.
없네. 하나 둘 하나 둘 셋! 앗! 앗!
Mystic magic.
아 간을 너무 많이 봤나?
They don't understand.
셋! 발사! 하나 둘 셋!
Struggle is meaningless.
하나 둘 하나 반쯤에 쐈으면 됐을 것 같은데 너무 늦게 쐈나봐요. 세이버 일단 죽동 돌아가고.
No disguise can fool my eyes. Except that one time.
들어올 팀은 들어와봐. 들어와봐.
But
들어와봐.
they will atone for what they did, one way or another.
Under attack.
일단 막아봐 얘들아.
Come
Enemy has been slain. Enemy is under turret is under attack.
야, 안 보고 쐈는데 맞았어.
Been destroyed.
또.
Base is under attack.
이런 게 바로 운빨이라는 겁니다. 누가 살았죠? 백사나?
Ravens. Hmm. How obnoxious.
아, 진짜 드래그 되게 안 된다. 캡처보드 이거 불편하다. 아우, 정말.
Come closer.
안녕하세요. Hello my.
Higher ups.
이거 우리가 혹시라도 영주 스틸하면은 가능성이 또 있긴 한 건데 불멸 뺀 것 같은데? 안 빠졌네요?
It took me ten years to see the truth.
어려워 보이는데?
Ally has been slain. Enemy has been slain.
와! 이번엔 진짜 아깝다. 와, 와, 이번엔 너무 아깝다. 이번엔 진짜 절묘했는데.
Heretics. How dare they attempt to utter that
이거 이제 못 막을 것 같은데, 이거. <laughs>
Initiate retreat.
아무리 사비에르여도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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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원딜이 다중 원딜이 아니라서 단일 원딜이라
They will atone for what they did, one way or another.
잘 모르겠어요.
Come close. Higher
집중해서 잘 막아야 돼요.
bunch of hypocrites. Come close.
Killing spree.
No disguise can fool my eyes, except that one time. How intriguing.
Enemy has been slain. Enemy has been slain.
막았네요. 어떻게? 살아있는 게 조에드, 백사하나. 근데 진출이 안 되는데요? 운영할 사람도 없고 그래서 한타로 이겨야 되는데, 글쎄 이게
Meet your fate.
내가 죽으면 절대 안 되고요.
Funny how they label things they don't understand.
Bottom 라인, bottom 라인, bottom 라인.
Struggle is meaningless. Come bust.
모든 걸 다 썼다. 큰일 났다. Bottom 라인, bottom 라인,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bottom 라인, bottom 라인. 얘들아, 이거, 이거, 이거.
Stop searching for
헬로 마이 프렌드가 이거 막아주면 좋겠다. 네, 경랑 아틀이에요. 어쩌다 보니까 그렇게 됐어요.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영주 잡아야 되겠는데? 영주로 모여. 영주로 모여봐요.
Request backup.
light.
겨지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서 지금 내가 잘못, 아, 가, 가만있어 봐. 저 자를 게 없죠?
Mega kill.
그렇지. 그렇지.
Double kill. Triple kill.
Nice.
Enemy has been slain.
거기? 올라가야 돼, 이거. 얘들아. 이건 올라가야지. 헬로마, 야야야. 영주 잡으면 안 되고, <laughs> 지금은.
Come closer.
<laughs> 돌겠네. 아, 여기서 영주 잡으면 어떡해. 여기서는 올라갔어야지. 수비 한 번 더 해야 되잖아. <laughs> 진짜. 타워 밀면 끝인데 레슬리가 안 올라가면 방법이 없어요.
Meet your fate. Didn't even break a sweat.
빼도 거기다 죽, 아니다. 아직, 아직은 안 죽는데. 영주 잡으면 안 되고 올라갔으면 끝났죠. 아까 그 예를 들어 헬로 마이 프렌드가 몸 대주고 백사나 잡은 다음에 레슬리가 타워 밀면 끝나는데 너무 많은 걸 바랬나 봅니다.
One day, crumble into
헬로 마이 프렌드는 몸을 댈 줄 모르기 때문에요.
Destroyed a turret.
아, 판단은요, 올라가면 끝날 것 같다 하면 올라가시면 돼요.
Combust.
이거 top에 있는 영주가 도착하는데 한참 걸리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올라가도 못 이깁니다.
Mystic magic. Funny how they label things they don't understand.
나이스다. 세이버 던졌다.
Higher ups?
야, 영주 어디가? 왜 갑자기 뒷걸음질 쳐?
Just a bunch of hypocrites.
앞으로 가야지. 이런 저런 미련한 놈 저거. 집에 가. 아프지?
Light shows no mercy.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빠샤!
Enemy has been slain.
아이씨, 진짜.
Crumble to the dust.
빠샤!
Slain.
미니언이 없네? 빠자!
Destroyed attack.
Pathetic.
Team destroyed a turret.
야, 이거 밀어야 되는데? 못 미나? 빠자.
Legendary.
아, 드래그 좀 돼야, 제발. 아, 아, 이겼네요?
Victory!
사실 이런 건 운빨이라서요. 예. 궁막 남발해서 딜량은 좀 될 것 같아요. 잠깐만. 아, 삼십칠 퍼센트 딜량은 좀 되죠?